이 글자 뭐예요? 아, 오, 덥다. 맞아요. 어떻게 읽어요? 热, 热 맞아요. 글자 뭐예요? 마음이 죽었어요. <laughs> 뭐예요? 忙, 忙 잘했어요. 이거 뭐예요? 饿 무슨 뜻이에요? 배고파요. 잘했어요. 이거 뭐예요? 困 저도 알아요. 한국어. 졸립다. 困 잘했어요. 이거 뭐예요? 饱 배부르다. 잘했어요. 피곤하다, 힘들다. 累, 累 갈증나다. 渴, 渴. 冷은 무슨 뜻이에요? 춥다. 잘했어요. 우리 부사 볼게요. 이거 뭐였어요? 두 글자의 부사. 대단히, 굉장히. 뭐였어요? 非常,非常 맞아요. 非常. 뒤에서 뭐가 쓰면 돼요? 형용사. 非常困,非常忙,非常饱,非常饿 이렇게 위에 거랑 같이 쓰면 돼요. 이거 뭐였어요? 우리 단어 안에 안 나와 있어요. 왜냐면 그 전에 우리 배웠었어요. 不 아니다예요. 不 뭐뭐 하지 않다. 不 뒤에서 사성 오면 꼭 이성으로 바꿔야 돼요. 그 다음에 이거 뭐였어요? 조금. 맞아요. 有点儿. 음, 有点儿,有点儿 조금이에요. 부사예요. 부사. 뒤에서 형용사 와요. 그 다음에 그냥 그래. 뭐였어요? 还行,还行,还行. 잘했어요. 특별히, 특히. 어떻게 읽어요? 特别,特别 이거는 이과 배웠어요. 나도 잘 지냈어요. 我也很好 맞아요. 그 다음에 오늘의 의문문, 일반 의문문 뭐가 끝에 쓰려면 돼요? 마예요. 忙吗?饿吗?累吗?渴吗?不困吗?不饿吗?不热吗? 이렇게 다 쓸 수 있어요. 괜찮아요? 꼭 눈걸로 잘 보고 우리 머릿속에 복사해야 돼요. 이거는 오늘 우리의 중요한 내용이에요. 지금 바로 연습 문제 볼게요. 음, 연습 문제 보세요. 아시죠? 단어들 뭐 해야 돼요? 받아쓰기. 어? 죄송해요. 여기 성적 잘못 썼어요. 이승이에요. 还行,还行. 음, 받아쓰기 연습하세요. 바로 연습 문제 볼게요. 첫 번째, 한국어 뜻과 한자가 맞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. 첫 번째 글자, 첫 번째 이거였어요. 바빠요. 바쁘다. 맞아요? 어, 맞아요. 첫 번째 맞아요. 어, 우리 그냥 이렇게 위에 한 줄 보고 아래 줄 보세요. 어, 忙 맞아요. 그 다음에 이거 累였어요. 무슨 뜻이에요? 힘들다, 피곤하다. 여기 보세요. 졸리다. 맞아요? 틀려요. 틀려요. 졸리다는 뭐였어요? 困이었어요. 잘했어요. 그 다음에 이 글자 한국어로 목마르다. 맞아요. 渴예요. 渴.
그 다음에 뭐였어요? 饿 무슨 뜻이에요? 배고프다. 어? 배부르다. 맞아요? 안 맞아요. 배부르다는 뭐예요? 饱예요. 잘했어요. 그 다음에 글자는 困. 困은 뭐였어요? 졸려요. 그래서 여기는 졸립다예요. 위랑 아래 바꿔야 돼요. 어, 위랑 아래 바꿔야 돼요. 그 다음에 饱 무슨 뜻이에요? 배불러요. 여기는 배불러요. 饱 배고프다. 맞아요? 안 맞아요? 안 맞아요. 그래서 틀린 것을 累 드렸어요. 饿 드렸어요. 困 드렸어요. 饱 드렸어요. 맞아요. 잘했어요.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병을 틀린 부분을 고르고 고치세요. 첫 번째, 덥다. 어떻게 읽어요? 热 맞아요. 热 드렸어요. 성적 몇 성이에요? 사성이에요. 热 热. 그 다음에 춥다. 冷 맞아요? 맞아요. 그 다음에 그냥 그래. 还行还行 맞아요. 그 다음에 굉장히, 대단히 뭐였어요? 잘 보세요. 非常이에요. 非常. 여기서 무슨 성적 썼어요? 非常이에요. 非 아예 성모 드렸어요. 非예요. 非. 여러분 이 발음을 꼭 조심해야 돼요. 왜냐하면 한국어 발음 중에 非 이런 발음 없어요. 그래서 포로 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. 조심해야 돼요. 非예요. 非, 非, 非常, 非常. 그리고 우리 삼과 마시는 거 咖啡,咖啡 배웠어요. 이거 呸 아니에요. 呸, 非예요. 잘했어요. 그래서 틀린 거는 첫 번째랑 네 번째. 热 사성이에요. 非常는 非常 아니고요. 非常이에요. 잘했어요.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는 뭐예요? 우리 대화를 완성하시면 돼요. 한번 볼게요. 아래 대화를 완성하세요. 일 번 병 없어요. 글자 읽을 수 있어요? 읽을 수 있죠. 아까 우리 단어 다 연습했어요. A 사람, 你 이거 뭐였어요? 饿, 你饿吗? 그러면 나는 我不饿,我很 뭐 써야 되는지 모르잖아요. 你呢? 대답을 보세요. 我也很渴. 나도 목말라요. 그러면 상대방을 뭐 말해서 내가 나도 목말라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? 당연히 나는 목말라요 이렇게 쓰면 돼요. 그래서 我不饿,我很渴 쓰면 돼요. 渴 이 글자 쓰면 돼요. 我不饿,我很渴.你呢?我也很渴. 음, 잘했어요. 이 번 볼게요. 你 이 글자는 뭐였어요? 졸립다. 你困吗?我非常困 쓰면 돼요. 그 다음에 你忙吗?我也 여기도 也 나왔어요. 我也非常忙. 예를 들어 제가 여러분한테 여러분 졸려요? 그러면 굉장히 졸려요. 非常困. 그래서 제가 이어서 물어봤어요. 여러분 바빠요? 그러면 우리도 굉장히 바빠요. 我也非常忙,非常꼭 이 발음 for 조심해요. 마지막, 你热吗? 더워요? 还行. 그 다음에 你 여기 뭐 물어봤어요? 모르잖아요. 대답을 보세요. 我不冷.我不冷. 안 추워요. 안 추워요. 언제 이렇게 대답을 하면 돼요? 누가 나한테 추워요? 이렇게 물어볼 때. 그래서 你冷吗?你冷吗?我不冷 하면 돼요. 괜찮아요? 다시 한번 첫 번째, 你饿吗?我不饿，我很渴。你呢？我也很渴。두 번째, 你困吗？我非常困。你忙吗？我也非常忙。 마지막, 你热吗？还行。你冷吗？我不冷。 맞아요. 이것은 우리 오늘의 내용이에요. 주, 조심해야 되는 거, 不 발음, 不는 사성, 뒤에서 사성 오면 이성으로 바꾸는 거. 그리고 부사, 非常,有点儿,很 이런 거 特别 뒤에서 형용사 붙이면 돼요. 그리고 그냥 그래요 뭐였어요? 还行,还行. 그리고 오늘은 일반 의문문 어떻게 생겼어요? 끝에 吗 붙이는 거. 忙吗,饿吗,累吗,渴吗,困吗,热吗,冷吗 이렇게 쓰는 거예요. 반문문 쓰려면 不 붙이면 돼요. 어, 괜찮아요? 꼭 단어를 외우세요, 여러분. 음, 우리 이문 나서 단어 중요해요. 좋아요. 오늘도 수고했어요. 그 다음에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. 再见.